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양질의 투자 정보와 분석 콘텐츠를 꾸준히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팔월 십삼일 추천 종목으로 선정한 하나기술을 한두 개월 중기 관점에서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투자 전략부터 기술적 분석, 수급 흐름까지 전문가적 시각을 바탕으로 상세히 설명드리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 종목 개요 및 추천 배경. 하나기술은 이차전지 장비 전문 업체로서 원형, 각형, 파우치형 등 모든 종류의 이차전지 장비를 제작 및 납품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립공정과 화성공정 분야에서 풀라인 자동화 장비 제작 기술력을 확보해 국내 이차전지 제조 삼 사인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을 모두 고객사로 두고 있는 점이 돋보입니다. 또한 파우치형 전지 패키징 라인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독점 납품 중입니다. 최근 하나기술은 사업 다각화 전략의 일환으로 반도체 유리기판 가공 솔루션 개발을 완료했으며 이 분야에서의 글로벌 시장 진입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티지브이, Through Glass Via 기술 개발과 관련해 국내외 주요 반도체 기업들과 협업 중이며 내년 상반기 첫 장비 납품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이. 신사업과 성장 모멘텀, 반도체 유리기판 가공 솔루션. 하나기술은 이차전지 장비 사업 외에도 신사업으로 반도체 유리기판 가공 솔루션을 선보이며 사업 다각화에 나섰습니다. 자체 개발한 티지브이 기술은 일 점 일 밀리미터 두께 유리기판의 여든 마이크로미터 수준의 미세홀 가공이 가능하며 고객사 요구 품질을 충족하는 공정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반도체, 파이브지, 고성능 컴퓨팅 등 차세대 반도체 시장에서 중요한 핵심 기술로 평가되며 글로벌 반도체 및 아이티 기업들과 엔디에이 체결을 통해 해외 진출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유리기판 시장은 이천삼십 년 초반까지 연평균 삼십사 퍼센트 이상의 고성장 씨에이지알 이 기대되는 유망 산업으로 하나기술의 신사업 진출은 중장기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삼. 투자 리스크 및 시장 전망. 다만 투자에 앞서 하나기술이 신사업 분야에서 기술 경쟁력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보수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이미 경쟁사들이 상당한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티지브이 분야에서는 필옵틱스 등 경쟁사가 수주 및 장비 출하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경쟁사인 제이엔티씨와도 직접 경쟁이 예상됩니다. 또한 이차전지 장비 사업 부진이 지속될 경우 신사업 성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주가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감안해 투자 시에는 반드시 손절가 이만 이천 원을 엄격히 관리하며 시장과 기업의 구체적인 실적 발표와 기술 진전 상황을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 투자 전략, 외인과 기관의 수급 변화 주목. 우선 투자 전략 관점에서 현재 수급 상황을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 투자자는 추세적인 매수로 전환한 반면 기관 투자자는 대량 매도세가 마무리되며 매수 전환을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이 같은 수급 변화는 주가 상승의 중요한 촉매로 작용할 수 있기에 특히 주목해야 합니다. 오. 기술적 분석, 차트로 본 추세 및 지지선. 일봉 차트에서 가격 조정 구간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기간 조정이 끝나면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저항선에서 지지선으로 전환된 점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백일 선 돌파와 함께 이백사십일 선에 안착하며 대량 거래를 동반한 박스권 상단 돌파 장대 양봉이 출현해 바닥 탈출과 상승 추세 전환의 초기 국면에 진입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봉 차트에서는 가격 조정 마무리 후 육십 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서 기간 조정이 종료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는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형성되었음을 의미하며 바닥 탈출 시도로 해석됩니다. 월봉에서는 고점 대비 약 구십 퍼센트의 가격 조정을 거친 뒤 시월 이평선을 돌파하여 안착한 상태입니다. 이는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가격 조정이 충분히 진행되어 상승 반등이 가능함을 시사합니다. 이평선 간의 정렬 상태와 거래량 증가가 동반된 박스권 상단 돌파는 강한 매수세와 함께 기술적 상승 추세의 전환을 명확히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이 같은 기술적 수급적 분석을 종합할 때 현재 하나기술은 단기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어 일 차 목표가인 이만 팔천오백 원을 향해 상승 모멘텀을 구축하는 단계입니다. 만약 시장에서 긍정적인 재료가 추가로 유입될 경우 오버슈팅으로 삼만 오천 원까지 도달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유구 수급 분석, 외인 기관 매매 동향과 거래량 변화. 수급 측면에서 외국인의 추세적 매수 전환은 기관 매도의 마무리와 함께 긍정적으로 해석됩니다. 외국인은 기관과 달리 상대적으로 중장기 투자 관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외인 수급 강화는 종목에 대한 신뢰 회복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기관 또한 매도세가 크게 축소되고 매수 전환을 시도하고 있으므로 수급 환경이 점차 안정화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량 거래를 동반한 가격 박스권 상단 돌파는 수급이 급격히 개선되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이러한 수급 변화는 단기 가격 반등과 중기 상승 추세 확립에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칠. 종합평가 및 투자 포인트. 외국인의 추세적 매수 전환과 기관 매도 마무리 이후 매수 전환 시도는 수급 안정화와 주가 상승 모멘텀의 주요 배경입니다. 일주 월봉 차트 모두 가격 조정 구간이 종료되고 주요 이동평균선 돌파 및 대량 거래를 동반한 박스권 상단 돌파로 상승 추세 전환 초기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하나기술의 핵심인 이차전지 장비 사업은 국내 주요 고객사 확보로 안정적이나 최근 업황 변동성에 따른 주가 조정 가능성을 감안해야 합니다. 반도체 유리기판 가공 신사업은 기술 개발과 고객사 확보를 통해 중장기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나 경쟁 심화와 기술 완성도에 대한 시장 우려도 상존합니다. 투자 시 손절가 이만 이천 원을 엄격히 관리하며 일 차 목표가 이만 팔천오백 원 도달 시점에서 차익 실현 전략을 고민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오늘은 하나기술의 투자 전략과 기술적 수급 분석을 전문가 시각으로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꾸준한 시장 모니터링과 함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이니 본 영상에서 제시한 투자 포인트를 참고하시어 현명한 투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추가 분석 희망 종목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